<clears throat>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몸에 있는 어떤 것도 내가 가진 어떤 은금보다도 주님이 더 귀하다고 늘 고백하고 찬양하지만은 우리 현실 속에서 행함이 있는 믿음이 있는지 돌아볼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선과 악이 같이 공존할 수 없고 주님, 하나님 나라와 마귀의 역사가 같이 있을 수 없듯이 오늘 우리 부산대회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우리 구국을 각오한 하나님의 사랑하는 주의 종들이 이 시간에 모여서 예배드리고 말씀으로 감동받고 진리로 싸워 이기려고 이 시간에 머리 숙였습니다. 우리가 조그마한 헌금도 했지만은 아버지, 이 물질보다도 내 마음이 가는 그곳에 하나님 나라가 있듯이 내 마음이 가는 그곳에 하나님이 주신 행동함이 있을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참으로 우리는 봅니다. 무엇을 보는지. 우리는 듣고 말합니다. 무엇을 듣고 말하는지. 우리는 손과 발이 있습니다. 그래서 뛸 수 있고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하나님, 우리 몸에 있는 다른 것을 구하고 우리 몸에 있지 않는 그 어떤 것이 힘이 된다고 잘못 믿고 있는 것을 용서해 주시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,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 주셔서 오늘 이 시간 드린 헌금과 함께 우리의 삶도 그렇게 쓰임받을 수 있게 하여 주시고, 핍박을 받더라도 하나님 나라를 위한 것이라면 복으로 받을 수 있게 하시고, 옳은 것은 옳다고 진리를 사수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. 행함이 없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지 않게 하여 주시고, 하나님, 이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헌금하고 헌신하고 헌물하게 하셨사오니 아버지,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만 나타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, 우리가 구하지 아니한 어떤 걸 할지라도 우리 가운데 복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. 우리에게 주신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악과 싸우고 마귀의 세력과 싸우고 대적해서 하나님, 정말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그 모든 것을 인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넘쳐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우리 가운데 능력을 주시되 성령의 충만함과 기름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주권이 이 온 땅을 덮어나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영광 돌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좀 모시고 내려가세요. 여기.